우리 민주진영이 다 힘들었죠. 87년 민주화 대투쟁이라고 한 것은 사실은 80년 광주 민중항쟁의 결과 내지는 연속선상에 의해서 일어난 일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운 민주화 투쟁 속에서 직선제 개헌을 해서 대통령 선거를 치렀는데, 한 번은 전두환의 후계자 노태우가 되고, 또 한 번은 민주진영, 특히 부산 경남 지역의 민주진영을 통째로 끌고 가서 결국은 그 노태우에다가 받쳐주는 꼴이잖아요. 그때 여소야대 정국이었는데 김영삼, 김종필이 감으로써 다시 여당이 훨씬 더 크게 돼버리고 김대중 평화민주당 하나만 남았었잖아요. 그런 속에서 치러진 대선이라서 처음부터 굉장히 불리한 구도였죠. 그래서 결국 김영삼 당선이 됐었던 거 아닙니까? 처음부터 출발선상부터 좌절과 패배감이 이렇게 바닥에 깔리면서 진행됐던 그런 대통령 선거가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메시아 김대중 맞죠? 네. 구도자로서의 김대중, 지금까지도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도 김대중 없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김대중 없는 대한민국의 미래 좌표 같은 것을 상상하기 어렵죠. 김대중 대통령께서 다 깔아놓은 바탕 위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다. 남북관계 그리고 국제사회에 있어서 대한민국의 지위. 그때 김대중이 대통령이 되셨을 때에 전 세계가 그 대한민국을 어떻게 평가했는지, 또 IMF 위기를 김대중 대통령이 이끌어내시면서 역시 대한민국의 저력을 재발견하게 되고, 또 그때 김대중 대통령이 광통신망 등 IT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이시지만 가장 먼저 미래를 보셨다. 영국 캠브리지 다녀오시고 아태 평화재단 만들면서 계속해서 연구하고 공부하시고 그 불굴의 의지, 오로지 대한민국 국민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어떻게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그 정말 뜨거운 성찰과 고심이 그대로 97년 대선에서 승리로 이어졌다. 위기가 되니까 김대중을 찾은 거죠. 그러니까 민주주의로 우리가 승리를 할 때 김대중을 찾았어야 되는데 그때는 분열이 됐었고, 97년 김영삼 그 무능을 보면서 역시 같은 민주화 운동을 했을지라도 끝끝내 버텨낸 김대중에게 미래가 있다 해서 전 국민이 김대중을 선택하지 않았겠습니까? 저는 이제 그 광주 유세 또 이제 따라다니고 이래 봤는데, 하나는 김대중 대통령께서 굉장히 젊고 잘생기셨다 <laughs> 하는 그런 느낌. 야, 정말 지도자다. 그리고 연설하실 때의 모습, 이런 것들을 보면서 뭐랄까 이 에너지로서 이렇게 활활 타오르고 있는 그런 그 의지, 어떤 대한민국을 정말 제대로 이끌어 보겠다는 어떤 열망, 호소, 그 뜨거운 마음이 92년 그때 대선 기간 중에 유세 이런 데 저런 데 다니면서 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왜 김대중 대통령에 대해서 저렇게 열성적으로 지지하게 되는가 하는 것을 저도 느꼈죠. 왜 아버님이 79년 11월 때 그날 밤에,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10월 27일 저녁이 되겠죠. 그날에 김대중 선생님이 돌아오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이해가 가죠. 미국으로 유학을 갈 수가 없죠. 저는 이제 그 미문화원 사건 때문에 여권도 이제 요즘 분들 잘 기억 못 하실지 모르는데 해외에 한 번만 나갔다 오는 여권, 그걸 단수 여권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단수 여권을 가지고는 미국이나 일본은 여행도 안 됩니다. 비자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유학을 미국을 꿈꿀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제 상대적으로 그 영어권이면서 좀 자유로운 사상을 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처럼 중견국가인 그 영국 밖에는 저로서는 이 유학에 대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영국에 있는 대학교 중에 이제 그 국제정치 나름대로 그 이름이 있는 대학교로 워릭 대학교를 가게 된 것이죠. 유학을 가고 싶어도 아무데나 갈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영국, 미국, 일본, 프랑스, 독일 정도 한 5개 나라 정도를 주로 유학을 많이 갔었는데요. 뭐 이제 그 뒤에는 중국도 있고 그렇습니다만, 그때 그래서 저는 영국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때 이제 결혼을 했었고, 저희 집에 있는 거 다 팔고 뭐 <laughs> 장인어른의 도움 받고 뭐 그렇게 해서 어려운 유학생활을 5년 가까이 했습니다.
95년, 96년, 97년, 그러니까 이제 IMF 터지기 직전에 이제 한국에 대한 인식, 그러니까 유럽 지역에서 한국에 대한 인식은 경제와 민주주의가 다 잘 돼가는 국가고, 전 세계적으로 이제 그 생산기지로서 정말 이렇게 활기 넘치는 대한민국으로 비춰져 있었죠. 제가 95년에 유학을 갔는데 97년 말에, 그러니까 약 2년 만에 IMF 외환위기를 맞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보면서 이 경제의 지속 발전, 지속 성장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가. 그래서 처음에 제가 이제 그 박사과정 들어갈 때만 해도 야, 한국 괜찮다, 사우스 코리아 정말 대단해, 연구할 가치가 있는 나라야 이랬었는데 2년 만에 IMF 외환위기를 맞는 것을 보면서 뭐 저러냐, 저렇게 그 시스템 경제 기반이 허약하냐, 도대체 왜 저런 문제가 생겼냐. 그러면서 이제 잘된 대한민국이 망한 대한민국으로 가는 것에 대한 것들 보면서 유럽에서는 아시아 별거 없다. 엊그제까지만 해도 야, 정말 아시아에서 새로운 네 마리 용 중에 한국이 제일 뛰어나다 그랬었는데, 아, 그게 아니네. 결국은 국제 경제, 그다음에 경제적 기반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쉽게 다져지는 것이 아니야. 금방 수출해서 대충 먹고 산다고 해서 그 나라의 전체 실력이 커지는 건 아니잖아 하는 부정적인 인식으로 확 돌아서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국제사회에서 어느 한 나라, 한 국가에 대한 평가라고 하는 거는 매우 냉정하고 싸늘하죠. 잘 될 때는 잘 됐다고 찬사를 보내주지만 위기에 처한 모습을 보면서 아이고 아니야, 저 나라는 아직 멀었어. 그때 이제 등장하신 분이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시고, 그런 속에서 경제와 민주주의, 그다음에 지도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복합적으로 많은 생각을 하게 됐던 유학 생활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박사 논문의 주제는 1979년부터 81년까지 한국의 정권 교체기에 미국과 일본의 정치적 영향력을 비교하는 것이고, 이론적 기초는 이제 동맹 이론으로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국을 동맹이라고 믿는 미국이 1차적으로 민주주의도 잘 되고 경제와 안보도 미국에 도움이 되면은 셋 다 추구를 하지만, 동맹과 민주주의, 경제 셋 중에서 동맹의 이익이 더 우선시 된다 그러면 나머지는 언제든지 제껴질 수 있다 라고 하는 거고, 그 제껴지는 과정에서 일본이 더 가세해서 그 민주주의와 한국의 경제보다는 자신의 국가 안보상의 이익을 위해서 한국이 동북아에서 전초기지로서 어떤 역할을 하는가에만 집중을 한다. 그래서 냉정한 그 일본과 미국의 자국 중심 대한민국의 어떤 그 전략적 기능, 역할도 아니고요. 전략적 기능입니다. 기능. 기능만 중시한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확실하게 느끼게 됐죠. 그때 지도교수가 동아시아를 잘 아는 지도교수인데 1500년 만에 처음으로 정권 잡았다. 1500년 만에 처음으로 뭐 통일 대한민국은 아니죠. 그것도 그렇지만은 한국에서 그 호남이라고 하는 지역의 지도자가 정권을 잡았다. 위기 속에서 탄생한 정권이지만 많은 변화를 그렇기 때문에 가져올 것이고, 그렇지만 동시에 또 많은 어려움도 있을 것이다 라고 했었죠. 지도교수하고 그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개인적인 소감 뭐 <laughs> 표현할 수가 없죠. 예, 정말 드디어 야, 이런 날이 오고 마는구나, 이런 날이 오는구나 하면서 그때 이제 대선 기간에 하나는 이제 황태연 교수가 말하는 이제 지역 등권론. 아니, 영남에서도 대통령이 나오고 하는데 호남이라고 대통령이 안 나올 수 있느냐. 지역주의를 인정하면서 모든 지역은 동등하다. 그래서 영남에서 계속 대통령이 나왔으니까 호남에서도 나와야 되고, 호남에서 독자적으로 어렵다면 그동안 대통령이 안 나왔던 지역 충청권과 연대해서 함께 그 정권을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지역 등권론도 상당히 이제 재밌게 봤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황태연 교수가 주장하는 이제 중도 정치, 중도 국가론. 그러니까는 대한민국에서 중도 노선이 중요하다. 그래서 중도에 기반한 그 정권 교체, 정권의 지속. 그리고 김대중은 빨갱이가 아닌 거는 말할 것도 없고, 엄격히 말하면 이념적으로 보수에 가까운 중도라고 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김종필하고도 손잡을 수 있다. 이런 그 설파를 하셨는데, 어떤 그 정권 교체의 이론적 기초랄까, 어떻게 보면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알고 보면 부드러운 남자 이런 말씀도 하시고 그랬잖아요. 그런 김대중 대통령에 대한 어떤 이념적인 왜곡이나 빨간색으로 색칠하는 것들을 걷어내기 위한 그런 그 이론적 토대를 제공한 것도 많이 봤고, 지금도 이제 황태연 교수는 연락하고 지냅니다.
제가 이제 2000년 이제 3월부터 이제 연세대 국제연구소에서 연구 활동을 하는데, 그때 이제 한 서너 달 지났던가 했는데, 그때는 이제 김민석 의원이었어요. 김민석 의원이 김대중 대통령을 외곽에서 지원하는 어떤 그 팀을 만들려고 하는데 거기 가서 같이 좀 도와주겠냐, 일 좀 같이 할까, 그래서 좋다고 그랬었죠. 그게 뭐냐면은 이제 김대중 대통령의 그 국회 정무보좌 팀인데요. 그때 사무총장이었던 정균환 의원이 이제 일종의 이제 팀장 내지는 좌장, 그리고 정동영 의원, 김민석 의원, 그리고 정동채 의원, 그 다음에 저기 천정배 의원도 간혹 오셨고요. 그래서 국회의원 5명하고 아까 말한 그 황태연 교수하고 이제 박사들 5명 해서 의원님들 5분하고 이제 교수 박사 5명 해서 10명이 대통령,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 국회 정무보좌 팀을 운영하게 됐는데 거기에 합류를 했었죠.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이 부시 대통령이 들어왔을 때 그 부시를 설득하기 위해서 김대중 대통령이 그 비바람 몰아치는, 정말 실제로 그랬대요. 그 워싱턴 앤드류 공항에 내려가서, 앤드류 공항에 내려서 워싱턴에 가서 부시하고 이렇게 회담을 하는데, 겉으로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부시한테 냉대 받은 것만 알려졌지만 그 속에서도 김대중 대통령께서 부시 대통령한테 당신이 해온 일, 또 한반도 평화, 그리고 동북아시아 정세의 안정을 위해서 냉전이 다 끝난 그 유럽하고 다르게 이 동북아에서 미국이 어떤 역할을 해줘야 되는지, 냉전을 어떻게 해체해야 되는지, 한국의 한반도 남북관계가 왜 중요한지를 실제로 많은 말씀을 하셨고, 회담이 끝날 때는 그렇게 끝나지 않았다. 남북 정상회담 때 정말 김대중 대통령님이 그 비행기에서 내려서 평양 땅을 밟는 그 순간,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 그 화면 다음에 이제 그 북한 사람들이 이제 김대중 대통령님 막 이렇게 환영하고 뭐 이런 사진, 김대중 대통령께서 이렇게 비행기에서 내리기 직전에 이렇게 한번 싹 돌아보시면서 그 트랩이라고 그러죠. 비행기에서 내려서 평양 땅을 밟았던 그 순간 정말 온 국민이 환호성을 질렀죠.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그게 우리 한반도와 관련된 한국의 국제정치, 한국의 정치와 대북정책에서 가장 빛나는 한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마침내 이뤄내셨죠. 김대중 대통령이 다른 분도 아니고 그렇게 평생을 남북 평화통일, 남북 화해 협력을 주장해온 김대중이 이뤄냈다. 그리고 김대중이라고 하는 거인이 이뤄냈기 때문에 지금도 그 비전과 꿈은 완전히 포기할 수 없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김대중 대통령 외곽 정무보좌팀에서 이제 한 1년 반 정도, 1년 반 좀 못되게 활동을 했는데, 그때 이제 우리 김대중 대통령이 많은 어려움에 처하셨죠. 이제 자녀 문제로. 그러고 나서 이제 급속하게 대선 국면으로 빨려 들어가게 되고, 정권 연장을 할 수 있냐 없냐 했을 때 이제 노무현이라는 그 후보가 이제 등장한 거죠. 그때 정동영 의원님, 그러니까 정동영 의원님은 이제 대선 후보로 그때 나오셨고, 저는 그때 이제 노무현 후보의 그 안보팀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때는 이제 이종석 장관, 윤영관 교수, 서동만 교수 등과 함께 노무현 안보팀에서 캠프에서 일을 했었죠. 그때 그 아까 말씀드린 이제 대통령 보좌팀에서 여론조사를 한번 했었는데요. 누가 그때 그 후보, 상대 후보를 이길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이인제 후보는 한 27% 정도 나왔고요. 노무현 고문님은 18% 나오고 또 다른 여론조사는 한 32% 나오고, 그러니까 그때 이회창이었잖아요. 이회창한테 오히려 해볼 만한 잠재력이 있는 후보가 된 거예요. 그 팀에서 한 여론조사는 그때는 아마 정동영 후보 의원님은 이제 여론조사에 안 넣었을 때인데 이인제는 이제 27%, 25% 나오고 상대방은 한 40% 이상 나오고 할 때인데, 노무현 후보가 의외로 아주 낮게 나오지만 또 아주 높게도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이게 탄력성이 있으니까 오히려 노무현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니까 다들 에이 이제 그만하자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왜냐면 정동영 의원님은 정동영 의원님대로 이제 대선 준비를 이제 하셔야 되는 거고, 또 그 중에 일부는 이인제를 지지하던 사람도 있었고, 근데 갑자기 노무현이라고 하는 그 잠재적인 그 민주당 대선 후보를 넣어보니까 아주 적게도 나오고 아주 높게도 나오고 이 여론조사 잘못됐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제 그런 분위기에서 이 김대중 대통령의 외곽 정무팀은 이제 해산을 하였습니다. 정동영 의원님이 대선으로 나가기 위해서 뭐 권노갑 등은 다 사퇴해라 뭐 이런 시기였어요. 후선은 일선에서 물러나라 뭐 이럴 때 그럴 때여가지고 더 이상 뭐랄까 김대중 대통령 보좌에 전념하기 어려운 상황, 대선이 가까워지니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해산 내지는 해체가 돼버리더라고요. 그 속에서 저는 정동영 후보 의원에 대한 여론조사는 없었고 그때는 그래서 노무현 쪽을 선택하게 된 겁니다.